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인기 목사의 설교를 듣는다고 당신의 삶이 변화되는가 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랫동안 현대교회는 주일성수라는 말로 교인들을 자신의 교회에서 올가매고 다른 교회는 얼씬도 하지 못하게 했죠. 주일성수는 자신이 등록한 교회에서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주일성수라는 말은 성경에도 없죠. 어쨌든 주일성수는 교인들을 자신의 교회에 잡아두는 역할을 톡톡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기이하게도 이 강철의 성벽을 뚫은 것은 하찮은 미생물인 코로나 바이러스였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교회 건물에서 집단적으로 모이는 예배의식에 참석하지 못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대안으로 등장한 것이 유튜브를 이용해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는 비대면 예배라는 새로운 예배의식을 만들었죠. 그전에는 교회에 오지 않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거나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이단 비스무리하다고 혹평하더니 세상이 바뀌자 금세 과거했던 말을 빛의 속도로 지워버렸어요. 그리고는 언제 그런 말을 했냐는 듯이 인터넷 예배를 드리라며 홍보 대사를 우리네 교회에서 자처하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에 등장했어요. 아시다시피 유튜브 동영상은 구글의 알고리즘으로 옆에 다른 동영상들을 줄줄이 대기시켜 놓고 클릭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예배로 자신의 교회 담임 목사의 설교를 듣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바로 옆에 한국에서 내놓으라는 명강사들의 설교가 유혹하고 있는데 이를 참고 인터넷을 꺼버리는 교인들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래서 그들의 설교를 듣다 보면 그동안 자신이 들어왔던 담임 목사의 설교가 얼마나 재미없고 허접했는지를 순식간에 알아채버리게 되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이런 일이 계속되면 아예 비대면 예배를 자신의 교회가 아니라 새롭게 새로운 입맛에 길들여진 명강사들의 설교를 듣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그러나 신앙 성장을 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교인들로 만든다면 누구의 설교를 듣든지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문제는 명강사의 설교를 듣는다고 자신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품이 거룩하게 변화하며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문제는 그동안 현대교회에 해묵은 숙제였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런저런 교육 프로그램이나 부흥회, 수련회 등을 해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교인들을 파김치가 되도록 신앙교육을 하고 각종 프로그램에 참석하게 했지만 사정은 별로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신앙이 오래돼도 성품은 변화하지 않고 신앙도 성장하지 않으며 거꾸로 교회는 쇠락의 길로 접어들고 젊은이들은 교회에서 찾아보기 힘들게 되었죠. 그런데 코로나 사태로 아예 교회 행사를 못하게 하고 인터넷에서 비대면 예배를 드리거나 교회에 오더라도 예배에 참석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기 바빴죠. 그렇지 않아도 신앙에 미지근했던 교인들은 자연스레 교회의 발길을 끊었으며 그나마 성실하게 교회 마당을 밟았던 교인들조차 유튜브에서 유명한 명강사의 설교를 들으면서 유튜브 설교를 즐기게 되었고, 그러면서 자연스레 자신의 교회에 대한 관심이 사그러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명설교를 수백 번 듣는 것과 신앙의 성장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은 별개라는 것이죠. 물론 해박한 성경 지식과 감성을 터치하는 쫀득쫀득한 설교를 들으면 감동이 오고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평생 명강사의 설교를 들어왔던 그 교회 교인들은 죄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명강사의 설교의 주제나 내용은 축복과 격려, 위로와 덕담으로 채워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인생의 역경을 힘들고 지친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해주고 축복과 덕담을 들려주니 감동이 오고 은혜가 쏟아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그러나 당신의 은혜를 받고 마음이 시원해졌다고 삶이 변화가 되고 신앙이 자라는 것은 아니잖아요. 성경을 보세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위로와 덕담, 격려와 축복도 있겠지만 제자가 되려면 혹독한 자기 부인과 목숨을 바쳐가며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명령하시지 않았어요? 사도들은 예수의 말씀대로 모범을 보이며 제자들에게 가르쳤고 제자들은 또 다른 제자들을 양육해서 초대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당신이 유튜브의 명강사의 설교를 듣고 깨달음과 은혜를 받아 뼈를 깎는 고통을 감내하며 자신의 생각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교회에서 담임 목사가 면전에서 말하더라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교회 마당을 밟아왔는데 인면식이 없는 유튜브 그런 목사의 설교를 듣는다고 그동안 끔찍 안 했던 당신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고집을 꺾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어요? 물론 당신이 제 주장에 얼마나 동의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당신이 그동안 명강사의 설교를 듣고 얼마나 신앙이 성장했고 성품과 삶이 변화되었는지 자신을 날카롭게 살펴보시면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이죠. 당신의 생각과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성령이십니다. 성령만이 당신의 마음과 성품, 신앙과 삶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비로소 성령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도구로 살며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이 어떻게 당신 안에 들어오십니까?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죠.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인 사람에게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동행하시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때 그런 성령의 깨달음으로 머리가 아니라 가슴에 새겨주셔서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이는 당신이 골방에 들어가거나 삶의 현장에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교회 마당을 밟으며 교회 예배에 참석해서도 이룰 수 없는 것을 명강사의 유튜브 설교를 듣는다고 이루어지겠어요? 안타깝게도 수많은 교인들이 유튜브에서 명강사의 설교를 듣고 머리만 커지고 귀만 높아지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들이 시간이 지나면 신앙이 식어지고 차가워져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날도 멀지 않았겠죠. 안타깝고 답답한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